중3 통계 문제이고요. 대상은 중3 70점 이상인 학생들을 기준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통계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첫 번째, 지금 최빈값과 중앙값이 나왔으므로 최빈값과 중앙값에 대한 개념을 알아야 되고요. 자, 최빈값이란 가장 많이 나오는 수, 자, 최다빈출을 아이들한테 빗대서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중앙값 같은 경우에는 홀수인 경우와 개수가 짝수개인 경우로 나눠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. 홀수개인 경우는 예를 들어 1, 2, 3, 4, 5라고 했을 때 가운데 숫자가 홀수이고, 짝수개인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숫자를 더해서 나누기 2를 내주면 중앙값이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분산이 나왔기 때문에 분산을 구하기 위해서는 편차부터 먼저 구해야 되는데요. 양이란 쌤, 편차는
변량에서 평균
네, 감사합니다. 변량 마이너스 평균이 되고요. 한 번 더 도와주시죠. 분산은
편차 제곱의 평균이요.
편차의 제곱의 합을 개수로 나눠주면 분산이 나옵니다. 그 다음에 하나 더 지금 경우의 수로 지금 따져서 평균이 4가 나오는 경우를 이렇게 펼쳐서 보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X1부터 9개의 숫자가 나왔다 했으므로 9개의 숫자를 적고요. 그 중에서 중앙값이 4가 나왔다 나왔으므로 가운데 숫자 한 번 더 가야 되겠네요. 네, 숫자를 4로 잡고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최빈값 같은 경우에는 지금 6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차례대로 작은 순서부터 차례로 썼을 때 6의 개수를 따져볼 것인데요. 6의 개수가 2개가 나왔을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5의 개수도 2개이므로 최빈값이 2개가 나옵니다. 최빈값이 6 하나가 나왔으므로 6의 개수를 3개로 잡고, 그리고 3 같은 경우에도 3이 2개 나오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2가 2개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이런 경우를 따져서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평균이 4가 나왔으므로 다 더해서 그 평균이 4가 나오는 경우를 보면 얘가 지금 다 더해주면 합이 제가 미리 계산했으니까 위에 것으로 <laughs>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9를 나눠주면 평균은 4가 나오고 이것은 다 더해줄 경우에는 평균이 4가 나오지가 않습니다. 따라서 이 경우로 분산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러면 분산 구하는 공식에 맞춰서 첫 번째, 자, 변량 마이너스 평균을 할 것이고요. 평균이 4가 나왔으므로 네, 주정미쌤 불러주시죠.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, 0, 1, 2, 2. 네, 이것은 편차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편차의 제곱의 합을 구하기 때문에 네, 효준쌤 한번 불러주시죠.
9, 4, 1, 1, 0, 1, 4, 4.
네, 이것을 다 더해주면 그 합이 28이 나오고요. 그리고 전체 개수 9개로 나눠주면 분산은 9분의 28이 됩니다.
그러죠?
네.
수고했어요.